아, 안녕하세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
우리 그럼 이제 뽑은 캐릭터들을 <laughs> 그려볼까요?
어, 네. 아, 그러면은 저는 에르텐스, 어, 그거 좋다.
그 잘생긴 남캐 그 크리스마스 버전 그리세요. 자, 우리 박나나님 먼저 그림을 그려보도록 할게요.
제가 그림 그리면 옆에서 훈수 더 주시나요?
아, 그럼요. 제가 옆에서 좀 혼을 낼 수도 있어요.
저 근데 선생님, 제가 사람 오른쪽 얼굴을 잘 못 그려요.
네. 그림 마음대로 그린 사람들 특징. 얼굴 한쪽만 그림.
맞아. 내가 그래서 오른쪽을 보고 있는 얼굴을 잘 못 그려. 털선 쓰면은 두드려 맞나요?
네. 농담 아니고 진짜 나한테 두드려 맞아요.
<laughs> 아, 그래요?
어, 선 그렇게 긋는 거 아닌데. 어, 얼굴 윤곽선 그렇게 그리는 거 아니에요.
<clears throat> 이거 도와주시는 거 맞죠?
아, 그럼요. 이런 은발 남캐를 좋아하시는구나.
이제 또 제가 자꾸 앙땡땡 얘기를 하게 되는데 <laughs> 그 친구도 이제 은발 장발이라서.
은장발. 다행이다. 나 은발 아니라서 큰일 날 뻔했네.
<laughs> 개 싫다. 또 그림 야매로 배운 사람 특. 손 잘 못 그림.
어?
<laughs>
혹시 캐릭터 그릴 때 손을 주머니 넣는다거나 손을 뒤에 넣는다거나 아니면 손을 뭉뚱그려서 그리나요?
아, 그렇습니다.
손을 왜 가리시죠? 손에 혹시 커다란 점이라도 있는 건가요? 위대한 박나나의 그림의 영광을 위하여. 어, 너무 위대해. 진짜 너무 위대해서 아무것도 안 보여. 손도 없고 발도 없고 이제 얼굴조차도 없어질 것 같아.
아니, 얼굴 그리고 있잖아.
아, 그리고 있었네.
음.
뭐 왜?
아니, 아니. 내 왼손이 어떻게 생겼나 보고 있었어.
손 달라는 건 줄 알았어요.
아이, 뭘 손을 줘.
그래. 사람들이 자꾸 나기사가 보인대요.
<laughs> 그럴 수 있어요, 여러분. 근데 진짜 나기사 같이 생겼네. 또 무의식 중에 그럴 수 있어요.
잠깐만 하고 계세요. 저 화장실.
이 방송은 제 겁니다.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제가 남의 집에 와서 그림을 그리게 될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어. 여기는 박지 작가의 집이고요. 저는 여기서 <laughs> 그림을 그리고 있죠. <laughs> 됐다.
네, 완성!
완성! 후, 힘들어.
후!
아, 에스테스.
박나은님의 에스테스였습니다. 자, 이제 내가 그릴 친구는 빛의 남자 우라노스, 생전 우라노스 한번 그려볼게요.
생전 우라노스.
야, 혹시 몰라. 사실 인간 시절엔 보추 쇼타일 수도 있어.
뭔 소리야!
자, 생전 우라노스 가겠습니다. 자, 펜선 들어갈게요.
아, 궁금하네요.
이제 중요한 파트예요.
너무 헐벗고 있는 거 아닌가요?
무슨 소리예요? 지금 중갑옷을 끼고 있는 소년한테.
그렇군요.
예.
<laughs> 와, 이 허리 선 좀 봐.
아이, 참나. 전투에 나가려면 이 정도 갑옷은 껴야 되지 않을까요?
그럼요. 아유, 갑옷이 되게 전투력이 높아 보이네요.
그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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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쵸. 괜히 에스에스알이 아니라니까?
에스에스알이 섹시 쇼타 로봇의 줄임말이었네. 왜 배에는 갑옷이 없냐고요? 스토리가 있어요. 생전 모습인데 이때는 배에 갑옷이 없어요. 그래서 배에 직격탄을 맞고 죽었다가 아!
아. 아.
안되겠다 하고 배에 갑옷을 두른 거지.
이렇게 했을 때 장점이 뭔가요?
이렇게 해놓고 채색할 때 보면은 이렇게
음.
안 삐져나가죠? 음?
어, 미쳤다. 어, 좋다. 오.
여기도 빛남.
아, 거기 내 빛나.
짜잔!
개신나.
완성!
아.
우라노스랑 에스테스 이렇게 완성을 해보았습니다.
그.
고생하셨고요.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그럼 모두 안녕!